이번 시간은 ELB 이제 마지막 시간으로 뭐 health check하고 이제 모니터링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ealth check하는 로직은 실제 이제 health check 프로토콜이라고 해서 HTTP 형태나 HTTPS, TCP 이제 포트만 lookup을 해본다거나 포트가 열려 있는지 해당 instance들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아니면 HTTP 실제 특정 포트에 HTTP 응답까지 요청을 해서 답이 오는지에 대해서 이제 checking이 가능하고요. TCP가 디폴트이고요. 실제 이제 path를 지정하는 부분은 뭐 서비스하는 실제 instance의 경로를 지정을 해서 그 해당 경로의 값을 가져오게끔 이제 HTTP나 HTTPS로 서비스를 checking할 때요. 예. TCP 같은 경우는 뭐 path checking이 의미가 없겠죠. 포트가 열려 있는지만 보는 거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이제 타임아웃 이제 을 checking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뭐 HTTP는 6초 동안 대기라고요. TCP나 이제 뭐 HTTPS 같은 경우는 10초에 따라서 응답을 checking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얼마나 자주 보낼 거냐 인터벌에 대해서 뭐 10초나 30초 세팅이 가능한 것 같고요. 30초가 디폴트로 세팅 값입니다. 사실은 일반 enterprise 환경에서 보면 엄청 높은 수치죠. 뭐 여러 고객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다 보니까 AWS나 이런 클라우드 사업자들이 이 부분을 뭐 계속 낮추기는 부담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instance의 자원 입장에서도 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제 threshold라고 해서 이 인터벌로 주기적으로 이렇게 health check를 하는데 얼마나 안 받았을 때 애가 죽었다라고 인지를 하고 서비스가 문제라고 인지하고 load balancing group에서 이제 뺄 거냐라는 걸 결정하는 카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폴트가 3회. 그래서 세 번 인터벌로 health check를 했는데 각각의 instance에 대해서 특정 instance가 예를 들어 답을 안 줬다 라고 하면 얘는 세 번 10초 만약에 세팅을 해놓고 세 번이면 30초 후에 max로 따지면 30초 동안 서비스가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특정 사용자들한테는 이쪽으로 부하 분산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예, 그거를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ELB에 대해서 모니터링 factor는 어떻게 하냐?
모니터링은 이제 CloudWatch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중에 이제 metric 가지고 기본적으로 하죠. 뭐 봐야 되는 지표 값들은 트래픽이라든지 성능이나 뭐 health check에 대한 값들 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Health check에 대한 metric들은 정의가 어느 정도 이제 유효한, 유의미한 이제 의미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알고 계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얘가 이제 active flow count가 얼마냐, concurrent 이제 TCP flow가 얼마나 되냐, net flow count, 새롭게 들어오는 new flow count는 얼마나 되냐, 실제 처리되고 있는 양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이제 TCP client reset count라든지 ELB reset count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그 정도로 CloudWatch의 metric을 이용해서 확인을 한다. 그리고 어느 정도 임계치가 됐을 때 알람 같은 걸 띄워놔서 임계치 설정하고 알람으로 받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상태 정보의 값하고 어느 정도 이제 피크 정보치에 대해서 한번 습득을 하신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적정한 수준으로 임계치를 걸어놓고 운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제 access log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제공이 가능한데요. 왜냐면 이제 뭐 이게 거의 그 아까 말씀드린 내용과 똑같아요. 실제로 이제 ALB나 클래식 ELB 같은 경우는 얘가 웹서버처럼 앞단에서 요청을 다 받은 다음에 뒤로 넘겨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얘가 access log가 그대로 남아요. 그래서 NLB 같은 경우는 TLS일 때만 이게 제공이 가능하고요. TLS 기능을 올렸을 때만. 그 다음에 이제 VPC 로그를 가지고도 checking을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뒤에 상세히 좀 말씀드리겠지만 CloudTrail 같은 경우에 떨어지는 로그 가지고도 뭐 어떤 API 호출이나 요청이 들어왔을 때 어떤 내용들이 기록이 되는지에 따라서 ELB의 상태 정보하고 연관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서비스가 된다 안 된다를 뭐 특정 사용자가 서비스가 되는데 특정 사용자는 서비스가 안 된다. 대부분의 이제 ELB의 요구사항들. 그리고 갑자기 scale out 할 때 뭐 capa가 몰린다, 아니면 auto scaling이랑 연동돼서 동작을 하는데 뭐 잘 auto scaling이 잘 적용이 안 된다. 뭐 이런 부분들 다 ELB와 연관이 되기 때문에 이런 metric 정보들하고 이런 로그들 같이 같이 보면서 실제 이제 troubleshooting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기본적인 특징들에 대해서 관리하는 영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